유정아, 너 이러면 사회 가서 어려워. 어디서 선배 가는데 옆에서 웃고 있어. 이 술잔의 양이 네 팩이야. 남자친구 있니?
아니요.
그럼 남자친구 만드는 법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이게 처음에는 또 반말하면 뒤에서 이제 말 놔도 될까요? 네. <laughs> 꼰대 탈출! 또 제가 오리지널 맛술랭 1을 찍다가 이렇게 또 술생리로 나오게 됐는데 지금까지 촬영해본 유정이의 소감이 어떤지.
완전 재밌었어요. 근데 처음 먹어보는 술이 좀 있어가지고 신기했어요.
그게 끝이야?
네.
그게 끝이냐고. <laughs> 나 때는 이게 첫 번째였어. 저는 왜냐면 이게 딱 누가 봐도 코리아의 정경 알지? 그래서 오늘의 메뉴는 모둠전. 사실 유정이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어. 동그랑땡, 야채, 두부, 깻잎, 동태전, 단호박, 소세지, 애호박, 새송이. 그리고 한국의 정석, 막걸리. 너무 안 시간나요? 내가 딱 그 동준 오빠한테 동소사 혹은 막소사 배울 때만 해도 막걸리는 그냥 살짝 아저씨만 먹는 것 같고 이랬었는데 막걸리가 짱이야. 안주를 한번 먹어볼까요? 난 개인적으로 술 먹을 때 깻잎전을
저도 깻잎 진짜 좋아해요. <laughs>
왜냐면 맛있어. 근데 이게 지금 조금 없어서 아껴 먹어야 될 것 같아. 우리 반 찢어 먹을까? 내가 손수 찢어줄게. 자, 너가 작은 거 먹어. <laughs> 또 전을 먹을 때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냐 하면은 간장도 좋아. 간장도 좋은데 우리가 또 이제 식감을 포기할 수가 없잖아. 감칠맛 그런 걸 다 충족시킬 수 있는 양파를 하나 올려 먹는다. 아, 너 그냥 먹게? <laughs> 네, 올려줄게.
아, 맛있어요.
양파의 오도독함이 어때? 간장에 절여진 그 양파가 어때?
근데 깻잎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깻잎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제가 양파 오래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 <laughs> 야, 안 자는 게 맞네. 유정아, 너 이러면 사회 가서 어려워. 너 지금 여기서 배워가. 자, 그럼 막걸리를 먹어볼까요? 또 막걸리는 이게 감성이야. 이게 내가 옛날에 그랬잖아.
바가지 술잔.
막걸리 많이, 소주 조금, 사이다 적당히. 이건데 사람마다 각자 내가 일단은 막걸리는 어느 정도가 딱 적당하냐 하면은 나는 내 생각에 요 정도가 적당해. 그리고 소주를 보통 두 개를 겹쳤을 때 요 선 딱 적당하다. 일단 나는 그만큼 탈 거예요. <laughs> 유정이 이만큼?
네.
너 이 정도밖에 안 돼? 너의 패기를 보여줘. 이 술잔의 양이 네 패기. 자, 그럼 유정이도 이 정도. 자, 그리고 사이다는 이건 진짜 감. 막소사를 먹어본 사람만 탈 수 있다는 그 진짜 황금비율. 나는 콸콸콸콸. 요 정도. 아마 이렇게 둘이 좀 다를 것 같은데 먹어보자.
제 거 양 왜 이렇게 많아졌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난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약간 밀키스 맛 나요.
너무 맛있어. 이게 술 맛이 안 나. 소주 처음에 이렇게 마실 때 이렇게 마시면서 아, 근데 취하고 싶으니까 진짜 어쩔 수 없이 마신다. 살짝 이렇게 마시잖아. 근데 이거는 그냥 어? 더 마시고 싶은데? 오늘 하루 수고한 나에게 선물을 주는 느낌이야. 또 막걸리 하나 마시니까 또 안주 하나 먹어줄까? 나는 개인적으로 지금 추천하고 싶은 거는 생선전을 지금 살짝 추천하고 싶어. 왜냐하면 이제 어느 정도 먹어줬으니까 동태 들어가는 순간 진지한 대화가 오고 가는 거야. 먹어봐. 아직 찰떡일 거야.
음!
딱이지. 이렇게 먹으니까 딱이지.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딱이지. 담배까지!
<laughs> 언니 그러면은 대학 갔을 때 술게임 잘 적응했어요?
당연하지. 난 술게임으로 이 동네를 다 타파. 일단은 요즘에는 또 인트로가 있어. 유정이 남자친구 있니?
아니요.
그럼 남자친구 만드는 법 알려줄게. 일단은 누구 아자는 랜덤 게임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 근데 인트로에 아주 너의 귀엽고 상큼하고 사랑스럽고 러블리한 매력을 뽐낼 수 있는 인트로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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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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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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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는 건데 상당히 귀엽잖아. 이렇게 하면 남자애들이 뻑 간다 하더라고. 근데 사실 난 이걸로 꼬신 남자 수가 무려 0에 수렴해. <laughs> 근데 넌 할 수 있어. 너가 만약에 옆에 좀 살짝 남자 내 거? 살짝 하고 싶은 그런 사람이 있으면 살짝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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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내 거? 얘 취했네, 집에 가라 그래요. <laughs> 어떡해요?
게임의 직원에 그랬으면 너가 이제 벌칙으로 술을 마시는 건데 그냥 술 조용히 이렇게 마시면 민망하니까 옆에서 같이 노래를 불러주는 거지.
아, 이렇게 막 유도해서.
마셔 마셔 베이비 마셔 마셔 앙 앙 이렇게 하는 거야. 귀엽지 귀엽지. 시작 마셔 마셔 베이비 마셔 마셔 앙 앙 앙 앙. 어디서 선배 가는데 옆에서 웃고 있어. 그리고 너가 술을 내려놓자마자 소주가 막 들어가가지고 막 물 마시려고 그러잖아. 그러면 안주 먹을 시간이 없어요 이러고 너는 그 목이 진짜 타버릴 듯한 그 상태로 내가 좋아하는 게임 이러면서 해야 되는 거야. 술 게임은 절대 걸리지 마라. 그리고 오늘 그냥 남친 만들기 특집으로 가면 조아 게임이란 게 있어. 우리 인트로는 술도 마셨는데 조아 게임 할까 이렇게 시작한단 말이야. 그러면 술래인 사람이 한 명을 지목해서 나 너 좋아 이렇게 해야 돼. 이거는 진심 진짜 담겨 있어. 솔직히 이제 학기 다 끝나가지고 다 친해져서 하는 조아 게임은 술 먹이려고 하는 건데 이제 학기 초에 남녀가 있고 술이 있으면 어쨌든 그럴 때 한 명을 찍어.
아직 모를 때.
그러면 지목 당한 사람이 나도 좋다고 하거나 싫다고 해야 돼. 싫다고 하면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을 계속 지목해야 되는 거야. 그러다가 3번 동안 까이면 술을 먹어야 되고 그 사람이 받아주면 차례가 넘어가는 거지. 여기서 살짝 내가 만약에 이 사람한테 까였어. 근데 이 사람 끝까지 나도 좋아 나도 좋아 하면 이 사람 완전 내 거 각이 되는 거지. 그럼 이제 내 거 되는 거야. 남자친구 바로 생기는 거지. 나는 근데 아직 한 명도 못 꼬셨어. <laughs> 아니 오늘 이 맛있는 모둠전과 막걸리 먹어봤는데 어때?
이게 좀 삼삼하니까 이거 좀 달짝지근하게 좀 잘 어울렸어요.
응. 그치 그치. 그치 이거지. 이거 어디 가서 못 먹어본다 이런 거. 너 나중에 대학 가서 술 마시면 너 오뎅탕 무한리필밖에 없어. 이런 거 못 먹어봐.
네, 진짜 이렇게 나오는 거 처음 봐요, 진짜.
좋은 기회야.
인스타 이런 데서 본 적 없는데.
그래 이거 인스타 감성도 있잖아.
주막 감성.
맛술랭!
피클. <laughs> 와! 아, 너무 웃겨, 이거.
아, 맛있었고요.
맛있어요.
<laughs> 자주 먹고 있고요. 술 사주세요. <laughs> 오빠, 술 사주세요. <laughs> 돈이 없어요. <laughs>